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남장희입니다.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캡틴을 돕는 단짝 킬러 오늘 이벤트 열렸거든요. 제가 저번에 후야제 때 뽑기가 망해갖고 요 배포 하나 건져갖고요. <laughs> 오늘 이 친구 좀 활용해 볼게요. 그리고 저번에 얻었던 루피랑 에이스 야마토, 쌍디, 그리고 친구 로우 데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너스 효과는 그렇게 높진 않을 것 같은데, 그리고 이 친구는 넣은 이유가 남은 체력 1 버티는 그것 때문에 대충 넣었습니다. 서포터는 그냥 아무거나 넣었고요. 8주년 배 가보겠습니다. 근데 난이도는 별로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문제는 보너스 효과지만. 지금 저 친구가 지금 이벤트 효과를 못 받아서 피작을 해야 됩니다. 일단 피작 좀 하면서 갈게요. 아, 제때라 되는데, 씨. 딴딴딴 딴따단딴 뚠뚜둔뚜둔뚠뚠뚠. 하나, 둘, 셋, 넷. 이제 넘어가면 되나? 한 턴 더 해야 되나? 딴따단따단. 한 턴만 더 합시다. 혹시 모르니까. 오케이. 자, 3스테이지네요. 따따따따따따따따. 얘는 로우로 초월해주고 그냥 조지면 될 것 같아요. 자, 키드네요. 그러면 키드는 로우 필 발동해주고, 그 다음에 배포로 구슬 맞춰주고요. 가자. 대충 해도 딜 남네. 난이도가 쉬운가봐요. 뚜뚜뚜뚜뚜뚜뚜뚜. 킬러입니다. 자, 우선 쌍디로 필 써주고, 에이스 야마토 씁시다.
루피. 그리고 패스로 남은 체력 제거 없애주고. 이러면 그냥 끝입니다. 이제 퍼펙트만 해주면 되거든요.
これで
바이! 별로 어렵진 않네. 아무튼 요렇게 깼습니다. 몇 개나 줄라나. 이게 지금 제가 확정이 한 7개 되나? 거기다 플러스 한두 개? 그 정도 될 것 같은데? 12개. 올. 아무튼 요렇게 깼습니다. 커뮤니티 보시면 다양한 공략 많을 테니까 보시면서 참고하시고, 혹시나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들 있으면 참고해서 클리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나중에 봅시다.